사람들은 살아가다가 어떤 변화된 상황을 통하여서 흔히 이런 단어를 씁니다. 인생의 이막을 산다. 이전과 다른 모습, 아니면 어제와 다른 오늘을 산다는 의미도 되고, 어떤 계기를 바탕으로, 어떤 사건을 바탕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살아가겠다는 표현을 할 때 바로 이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뀌는 또 기준과 계기가 다 다릅니다. 직업이 바뀌거나 아니면 나이가 바뀌거나 결혼을 하거나 또 출산을 하거나, 이런 다양한 사건을 겪어서 무엇인가를 새롭게 하게 될 때에 그것을 우리는 인생의 이막을 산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가-, 봤을 때 과연 여러분은 인생의 이막을 살고 계십니까? 아마 인생의 이막을 준비하시는 분도 있고, 또 이막을 넘어 우리 나는 이미 삼막을 살다, 사막을 산다 하면서 계속 그런 새롭게 변화하는, 발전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또한 이 인생 이막이라는 표현은 언제 쓰냐면 긍정적으로 바뀔 때 이 표현을 쓴다라는 것이죠. 부정적으로 살아가는 것을 가지고 인생의 이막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변화된 삶을 살기로 약속하고 각오했다라면 다시 예전의 그 삶으로 돌아가지 않으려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 우리 오늘 본문에서도 이 인생의 이막을 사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이 아브라함이죠. 창세기 십이 장에 칠십오 세 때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하나님. 그래서 이 하나님을 만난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인생의 이막이 이미 하나, 아브라함은 그때 시작한 것이 아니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변한 것이고, 저는 이 기준을 하나님을 만나고 새로운 인생의 이막이다라고 표현하고 싶어서 하나님을 처음 만난 것이 인생의 일막으로, 그리고 오늘 시-, 아, 이스라엘을 나오는 십삼 년 후에 이제 구십구 세 때 다시 하나님을 만난 것을 인생의 이막으로 저는 기준을 잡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아브라함의 인생이 왜 이막이라고 표현이 되는지 아브라함의 상태를 좀 보고 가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앞절 십육 장 십육 절을 보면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라고 마무리가 되고, 오늘 본문 십칠 장 일 절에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라고 하면서 나이가 두 번 나옵니다. 즉, 한 절 차이지만 십삼 년이라는 기간이 지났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이것은 무슨 얘기냐? 그만큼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관계가 멀어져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이렇게 관계가 단절되었는데 아브라함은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이, 아, 이스마엘이 태어났을 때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무 말씀하지 않으셨고, 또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도 후사 이야기를 할 때에 십팔 절에 보면 이스마엘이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한다는 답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아브라함은 지금도 자신이 잘못한지를 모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찾아오지 않아도 아, 약속이 이루어졌구나. 아, 이 아이를 통하여서 이제 자손이 번창하겠구나. 아브라함은 그런 착각 속에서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칼빈은 이 부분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의 독자로 만족하는 아브라함은 다른 자식을 갖고 싶어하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전에는 자손이 없어서 그로 하여금 계속하여 기도하게 하며 한숨을 자아내게 했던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들이 그의 마음속에서 너무도 굳게 자리 잡고 있었으므로 그는 그 약속의 성취를 향하여 계속 열심히 나아갔다. 그러나 지금은 어떤가? 자기의 소원을 이루었다는 잘못된 추측으로 그는 육신에 의한 자기의 아들로 인하여 점점 딴 길로 인도되고 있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영적인 아들을 얻어야 된다는 기대에서 점점 멀리 떨어져 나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이 지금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자녀라고 여전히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지금 하나님이 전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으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만족하고 살아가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실까요? 속이 터지는 겁니다. 지금 자기 마음대로 아들을 얻어놓고 내가 아무 얘기하고 있지 않으니까 잘 살고 있는 줄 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얼마나 한심하게 느꼈을까요? 그런데도 잘 보시면 하나님은 여전히 징계하지 않고 화를 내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십삼 년 만에 아브라함의 인생에 하나님이 다시 찾아옴으로 인하여서 인생의 이막을 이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일 절을 다시 보시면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처음 만났을 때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과 지금 오랜 기간 십삼 년간 떠나 있다가 다시 아브라함에게 만났을 때 약속이 뭔가 다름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먼저로 어떻게 아브라함의 인생이 바뀌는 첫 모습이 되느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이 특별하냐? 모든 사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심으로 인하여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나타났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동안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나실 때 음성으로 말씀하셨거나 아니면 여호와의 사자를 통하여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이 장에서 했을 때도 말씀하실 때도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되 이렇게 시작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나타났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최초로 나타나신 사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보면 나타났다라는 단어를 보면은 이렇게 형상을 보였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여기서 보여주다라는 단어는 원어로 라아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직접 경험하고 숙고하여 깨달아 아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와 다른 모습으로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 나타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나타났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한 것이지 뭔가 좀 다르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알았다라는 거죠. 어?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오셨구나. 지금 내 옆에 계시구나. 뭔가 나에게 하시려고 하는구나. 그거를 알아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 절에 이렇게 나오죠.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그동안 엎드린 적이 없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 경배를 했거나 그냥 경청을 했지, 오늘 말씀처럼 이렇게 엎드렸다는 표현은 오늘 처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그 나타나심이 다르자 아브라함도 반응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반응이 어떻게 변하냐? 지금 아브라함의 마음이 대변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언제 엎드립니까? 두 가지로 나타나고 있거든요. 하나는 지금 아브라함이 잘못을 깨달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굽혔다라는 거죠. 어떤 용서와 회개의 마음이 들어있고요. 또 하나는 높은 사람에게 우리가 엎드린다, 엎드린다라는 것이죠. 특히 절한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지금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경배의 모습으로 절하는. 그래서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은 회개의 마음과 또 경배의 마음을 둘 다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의 모습과 다르게 하나님이 찾아오시자 아브라함도 이전과 다른 모습으로 반응하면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의 이막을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만날 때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것을 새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봤을 때 또 우리는 완전한 인생 이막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옛사람의 모습과 그 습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으며 계속 그것이 걸림돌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인생도 이막을 막 시작하려고 하는데 공교롭게도 이십 장에 가면 어떤 사건이 나타나냐면 예전에 잘못했던 사라를 또 누이라고 속이는 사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하신 계획과 약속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아브라함의 인생 이막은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이막도 세상에서 말하는 기준과 조건과 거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예수님께서 찾아오시고 성령님이 찾아오셔야 우리의 인생 이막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 이막은 어떤 변화와 새롭게 되는 것과 또 발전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죄인에서 의인으로 불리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인생의 이막이, 이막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머리로만 깨닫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것이 인생 이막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 아브라함을 찾아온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소개를 하십니다. 전능한 하나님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히브리어로 엘샤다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자신을 전능자라고 스스로 알려주신 것입니다. 전능자라는 것은 절대적이고 우주적인 통치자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다양한 하나님을 이야기하실 수 있고 소개할 수 있는데 왜 전능자라고 여기서 소개하셨을까요? 그것은 자신이 자연의 질서를 거스려서라도 끝까지 그 약속을 성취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알려주신다라는 것이죠. 무슨 의미입니까? 이제 내가 본격적으로 너에게 약속한 그 능력들을 보여주겠다. 그 말을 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말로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기다리지 못하고 넘어진 아브라함에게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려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 사건이 언제 나옵니까? 십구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이미 이전에 후손에 대한 약속을 하셨지만 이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밝혀주시고 바로 어떤 약속을 하십니까? 내년에 아기 생길, 아기가 나올 거야 하면서 바로 이삭이 생기게 하시는 그 전능함을 이 말씀 이후에 보여주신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의학이 발전한 이천이십이 년인 현재에도 나이 구십인 할머니가 아이를 갖는 것은 불가능이죠. 어렵다라고 표현하기보다 그냥 불가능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밝혀주시고 그 후에 바로 사라에게 이런 일을 하시는 이 전능한 하나님임을 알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천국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기를 자녀로 불러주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감에 따라서도 책임지시고 이끌어 주시는 분임을 알려주신다라는 것이죠. 근데 거기에 이 전능함이 표현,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분임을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일상 가운데 정말로 이 전능한 하나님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인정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당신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근데 과연 여러분 삶 가운데 이 전능함이 드러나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저도 눈으로 확인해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아, 정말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이 자연 모든 것을 어떻게 뒤바꿔가지고 전능함을 표현한 적은 저도 잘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여러분에게 전능하심을 알게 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무엇일까요? 멀리서 찾을 이유가 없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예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약속으로 구원받았다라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의 전능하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어떤 전능함을 찾아다닐 필요 없이 내 스스로가 내가 무엇이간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선택되고 하나님의 약속받은 사람이 될 수 있는가, 이것부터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알 수 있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완전하라고 하신 것은 무엇을 의미한 것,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불완전한 것을 알고 계신데 완전하라는 것. 여기서 표현하면 어떻게 보면 우리 스스로가 어떻게 행해서 완전해질 수 있을 거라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노력만 하면 하나님 말씀처럼 완전해질 수 있다고 채워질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가 인생의 이막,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믿어도 변화되지 않듯이 우리는 완전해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완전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게 도대체 어떻게 우리는 받아들여야 될까요? 여기서 완전하라는 것은 원어로 타밈입니다. 그래서 도덕적으로 순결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거룩하게 살아가십니까? 이 거룩하게 살아가는 거 상당히 힘듭니다. 무지 어렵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보면 하나님께서도 그동안 아브라함의 실수와 잘못에 대하여 회개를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그때마다 도움을 주셨고 실수는 그냥 넘어가지만 그러다 보니 아브라함도 완전하게 살아가기보다는 완전하게 살려고 마음은 먹지만 완전해질 수 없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 완전하기 위하여 또 걷는 조건이 무엇입니까? 행하라는 것입니다. 어, 그럼 무엇을 행해서 완전해지라는 거지? 이렇게 질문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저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율법대로 살으라는 것도 아닐 것이고 말씀대로 산다라는 것도 아, 아닐 것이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데 이것을 이제 다른 번역 성경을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표준 새번역에서는 여기서 표준 새번역에서는 이 부분을 어떻게 얘기하냐면 나에게 순종하며 흠없이 살아라. 공동 번역에서는 너는 내 앞을 떠나지 말고 흠없이 살아라입니다. 이것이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가십니까? 즉 모든 것을 하나님 중심으로 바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듯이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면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앞에서 살아가면 하나님이 원하는 것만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 원하는 대로 살아가면 어떻습니까? 당연히 죄는 적게 지을 수밖에 없고 죄라는 것 자체를 생각하지 않게 되는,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면은 자연스럽게 완전해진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 더 이해하기 쉬우시죠? 아브라함의 모습 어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지 못하다 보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아갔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른 채 점점 하나님이 원치 않는 방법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앞에서 칼빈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이 얘기하라는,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 것은 내 앞에서 살아가라는 겁니다. 나를 의지하라는 것뿐만 아니라 나를 앞에 두고 살아가라는 것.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듯이 이제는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가면 자연스럽게 저절로 완전해져 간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살 때만 그래서 흠없고 완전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거룩하게 살아가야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못합니까? 가끔 하나님을 놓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놓치고 하나님의 생각을 놓치고 하나님의 뜻을 놓치고 이때만큼은 하나님이 내 옆에 없었으면, 이때만큼은 하나님이 나를 피해 계셨으면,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죄를 짓게 되고 거룩하게 살다가도 가끔 넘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지금 내 앞에 계신 것처럼 살아가면 우리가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고 죄를 짓는 것을 줄여나가면서 완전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그럼 어떤 모습으로 인생의 이막을 살아가게 하실까요? 이 절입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도 하신 말씀이긴 하지만 우리에게도 하신 말씀입니다. 대신 그 언약이 종류가 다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맺은 언약은 쌍방입니다. 쌍방은 그래서 같이 동의한 것이고 나와 상대 중 한 명이 파기하면 그 언약은 깨진 것이라는 것이 바로 쌍방 언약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언약은 쌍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맺으신 언약입니다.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보면 억울한 거예요. 나는 동의한 게 없는데, 나는 그거에 대하여 전혀 생각하지 않았는데 하나님 마음대로 언약 맺어놓고 왜 하나님 하라고 하십니까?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바꿔서 생각해 보십시오. 쌍방 언약이 아닌 게 감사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언약을 항상 누가 깹니까? 우리가 깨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쌍방 계약이었다라면 우리 때문에 그 언약들이 다 파기되어서 우리도 덕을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근데 일방적인 계약이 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 언약을 파기해도, 우리가 그 언약을 기억하지 못해도 그 언약은 결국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도 끝까지 그 구원 사역을 이루고 계시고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을 여전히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시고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계속 말씀하시는 언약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이시죠. 이 언약을 우리가 놓지 않는 것이고 이 언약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이와 관련해서 세상에도 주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은 나라와 자손과 영토에 대한 언약이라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은 바로 이 복음의 언약, 구원의 언약을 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도 인생의 이막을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도 하나님의 언약을 잊고 내 맘대로 살아갔지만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항상 여러분을 찾아가신다라는 겁니다. 잊고 살았지만 무려 아브라함은 십삼 년간 잊고 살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버리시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다시 찾아가셨고 그 안에 아브라함이 굴복하자 그 인생 이막이 시작됩니다. 우리도 이미 하나님을 알고 믿고 살아가지만 가끔은 놓칩니다. 물론 아브라함처럼 십삼 년간 하나님을 떠나 사는 사람은 없겠죠. 하지만 우리 주위에 있다라는 겁니다. 일명 방학한 사람들 있다라는 거죠. 교회를 떠나가고 있고 교회를 통하여 실족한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항상 너를 기다릴게. 너를 찾아갈게. 반응해줘. 돌아와. 다시 내 앞으로 온다라면 이 구원의 언약을 하나님은 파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루어 주셔서 그 인생의 이막을 다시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자신이 맺은 이 언약을 이루시고 성취하기 위하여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 인생 삼 막도 살아가실 수도 있습니다. 또 바뀌어서 인생 사 막, 오 막을 계속 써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은 더 빠르게 일하실 것이고 더 빠르게 여러분을 움직이실 것입니다. 다시 찾아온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인생의 이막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